이 빌어먹을 플리스를 갑자기 왜 이렇게 사시는 건지 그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이 플리스가 지금 국내 시장을 점령했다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무섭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좀 빈티지 좋아하다 보니까 옷 좋아하는 사람들 후추 패밀리 많이 들어오잖아. 여기에도 지금 인기 브랜드 1위 크롬하츠를 제치고 파타고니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왜 파타고니아가 인기가 많은지, 어떤 플리스를 사야 하는지, 사면 안 되는 플리스가 뭔지, 또 이제 플리스 이 길이감을 pile이라 그러잖아. High pile, low pile, mid pile 이렇게 있는데 그 pile의 길이에 따라서 또 어떤 무드가 나는지, 오늘 플리스에 대한 모든 것 총정리 그런 것들을 한번 이야기하는 컨텐츠입니다. 형님, 파타고니아 신칠라 세탁 및 건조기 돌리면 수축 좀 있나요? 파타고니아 근본 of the 근본, 이 변형을 최소화하고 정말 튼튼하게 만들어서 물 세탁하게 나온 게, 그 울을 대체해서 나온 게 플리스 자켓이에요. 그래서 세탁하셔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파타고니아가 만듦새가 가장 좋기 때문에 제 기준 뭐 더 하이엔드 브랜드 말고는 파타고니아가 진짜 정통성 클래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 그냥 막 입으세요. 예, 플리스는 그 맛에 입는 거야. 파타는 왜 다시 인기인 거죠? 아주 날카로운 질문이었어요. 이 파타고니아는 왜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얘기하기 전에 먼저 이 파타고니아, 이 플리스 자켓, 이 플리스 자켓이 왜 사람들이 난리인가를 먼저 이야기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로고 플레이도 되고 기능성도 좋고, 뭐 어떻게 뭐 한 줄로 이야기한다면은 정확히 답변을 말씀하셨어요. GD hype. 그러니까 GD도 플레이어야. GD가 왜 플리스 자켓을 입었는가 붙어봐야죠. 예, 이 시대 흐름이 우리가 뭐 래퍼, flex 막 이런 키워드들 막 그냥 돈을 막 그냥 써버리는, 예, 그런 흐름이 있었잖아. 시대적인 흐름이. 그럼 당연히 이 반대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가성비, 현명한 소비, 알짜배기 이런 것들을 찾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 가성비를 찾는 수요가 있거든요. 파리에도 얼마 전에 그 중국에 엄청 그 싼 브랜드 있어. 아, 그 기억이 안 난다. 우리 와이프도 맨날 쇼핑하는데 거기서 하여튼 뭐 그거 하여튼 그게 이제 파리에 진출을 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막 수요가 일어나고 전 세계적으로 쉐인, 그렇지. 이제 그런 브랜드들이 가성비잖아. 똘똘 뭉쳐서 가고 있잖아. 유니클로는 뭐 이제 더 앞으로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가성비에 초점을 맞춰져 있는 시기다. 이 시기에 우리가 패딩, 경량 패딩 이것도 막 불편하다고 안 입어. 경량 패딩을 사람들이 많이 입잖아. 근데 경량 패딩보다 가성비가 좋은데 실용적이면서 가격도 싸고 가볍고 따뜻한 거 뭐야? 플리스 자켓입니다. 이 모든 조건을 갖춘 게 플리스 자켓이에요. 그러니까 딱 이제 너무 실용적으로 그냥 막 휘뚜루마뚜루 입어버릴 수 있는, 실제로 소재도 그렇게 비싼 축에 안 끼거든요. 거기다가 코디 난이도도 낮아. 심지어 레이어드도 가능해. 그리고 이 특유의 꾸안꾸 무드도 있어요. 관리하기도 쉽고 싸고 튼튼합니다. 울을 대체하기 위해서 나왔다라고 했잖아. 이 울 소재가 고급 소재고 뭐 다 좋긴 한데 천연 소재고 다 좋긴 한데 이게 피부가 민감한 사람들은 좀 까슬까슬 거릴 수 있고 플리스보다 무겁습니다. 살짝 무게감도 더 나가고, 더 안 좋은 거는, 안 좋다라고 얘기하기 좀 그런데 물에 젖잖아. 그럼 얘가 물을 쫙 빨아, 이게 안 좋아. 그리고 약간 좀 그 필링, 보풀 일어나는 것도 신경 써야 되고, 그런 걱정을 다 안 하는 거, 드라이클리닝 안 맡겨도 되고, 예, 그런 것들이 플리스 자켓이다. 정말 실용적인 제품들이거든요. 일례로 실리콘밸리 뭐 이렇게 테크 기업들 있잖아. 이 플리스 자켓을 배급해주기도 해. 그러니까 이게 뭔가 되게 좀 그 겉캐속기? 겉캐속기? 겉은 캐주얼한데 속은 기능성이다. 예, 그 키워드에 딱 맞는, 뭐 키워드가 뭐 그렇게 매끄럽지는 못하죠. 방금 지어낸 거라서. <laughs> 뭐 그런 키워드에 딱 맞는 게 플리스 자켓이다. 예, 이너로 제격이지 겨울에 인정. 땀 많으면 에바임. 이 울을 입으면은 이 땀에 막 젖고 막 그런 게 쉽지가 않아. 근데 이 플리스는 그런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 파타고니아 창시자도 울을 존나 좋아하는, 울 세트를 좋아하는 마니아였대. 근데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실용성 있게 뭔가 그 단열재 하나 추가하고 싶은데? 라고 하면서 개발을 해낸 게 이 플리스예요. 그래서 이제 최초, 원조, 근본은 파타고니아가 맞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파타고니아가 최초 근본이어서 저렴한 것인가? 그거는 또 아니죠. 요게 파타고니아 신칠라 빈티지 제품인데요. 다른 좀 가성비 플리스 자켓이랑 비교하면은 이것도 어떻게 보면 편직이 된 거거든요. 니트처럼 이렇게 짜는 건데 이 조직이 존나 촘촘해요. 이 플리스가 따뜻한 것도 있긴 하지만 좀 바람도 막아주고 그렇게 좀 실용적으로 뭔가 단열재 역할을 제대로 해줘야 되는데 파타고니아가 그런 점에 있어서 만듦새가 상당히 좋고 핏이 안정적이다. 그리고 이 플리스 입었을 때 이 패턴 존나 편하거든요. 이것도 나는 파타고니아가 독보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내구성이 받쳐주니까 세탁을 했을 때 변형이 적다. 그리고 이 플리스 자체가 좀 관리가 편안하게 수월하게 할 수 있게 나온 소재이기 때문에 아까 전에 누가 그 세탁 돌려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건조기는 아무래도 좀 야매대고요. 세탁은 편안하게 돌리셔도 되는 아이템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파타고니아가 또 이제 더 좋은 게 아직 이 구독자들이나 뭐 나나 환경에 대한 뭐 경각심 이런 것들은 크게 갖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해외는 그렇지 않거든요. 해외에서는 이 recycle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봐요. 그러니까 실리콘밸리에서도 막 보급하고 제품을 막 배급하고 이랬던 이유가 recycle 원단에 대한 연구를 끊임없이 하는 게 파타고니아다. 지금 그래서 막 이제 뭐 페트병이나 이런 것들 녹여가지고 만들기도 하고 정말 친환경을 위해서 끊임없이 연구 개발을 하는 브랜드거든요. 보통의 아웃도어 브랜드들이 기능성이 좋고 또 아웃도어 매니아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단순히 옷을 찍어내서 판매를 한다기보다는 그 스톤아일랜드 사람들 많이 좋아하잖아. 아웃도어 브랜드는 아니지만 그런 브랜드들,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이렇게 하이프되고 좋아하고 마니아층이 두터운 브랜드들은 이 연구 개발을 끊임없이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파타고니아고, 이 플리스 자체가 파타고니아가 컬러 배색도 막 재미있는 것들이 많고 전체적인 패턴도 막 그냥 빡센 거 다양하게 나오잖아. 스트리트, 캐주얼, 기능성, 아웃도어 어디에다 갖다 입어도 범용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 멘트를 보고 좀 충격을 받았는데, 파타고니아 내부에서는 아직까지도 완벽한 플리스를 만들지 못했다, 그런 플리스를 완성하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많은 브랜드들이 플리스를 취급하고 있고 우리 제품이 최고야 뭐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하고 막 이제 추천을 하고 하잖아. 파타고니아 이 근본, 우리가 이 플리스를 개척을 하고 만들고 세계에 퍼뜨렸는데 아직까지도 우리가 완성형 플리스 자켓을 만들지 못했다 라고 얘기하는데 누가 또 이거를 완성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 브랜드 플리스가 못하는 거죠. 예, 이런 좀 전반적인 것들이 모여서 파타고니아에 미치게 만들지 않을까. 최근에는 recycle, 진짜 양모랑 이 플리스 합성 소재랑 같이 해가지고 또 만드는 이런 연구를 끊임없이 하고 있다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최초의 플리스 자켓 파타고니아 제품들 보면은 폐 페트병 색이에요. 녹색 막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판매하다가 이제 기술이 발전되고 하면서 컬러도 입히고 뭐 이렇게 다양한 플리스 자켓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생활복 카테고리로 완벽하게 자리를 잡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칠라 이번에 나온 신상 다 샀는데 만족 최상. 그러니까요, 이 로고 때문에 사는 브랜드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로고가 뭐 물론 예쁘기는 하는데 이 로고가 주는 정통성, 클래식, 그 다음 신뢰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플리스 자켓 하면은 파타고니아 사는 게 안정적이다. 괜히 사람들이 근본 따지고 하면서 파타고니아 사는 게 아니라 이런 신뢰감이 있어요. 그리고 파타고니아 이 또 종류, 이 플리스 파일의 길이에 따라서 나타내는 느낌 또한 다른데 이 파일의 길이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요. 이 플리스를 만드는 게 원단 표면에 실을 부풀리고 솜털처럼 또 이렇게 싹 해가지고 만드는 건데, 그 다음에 이걸 깎아. 요거를 많이 깎으면은 라이트 파일, 가장 얇은 거, 스웨트보다 얇은데 좀 따뜻한 거. 하지만 그런 것들이 패션용으로 활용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미니멀하고 약간 운동복 아니면 완전 기능성으로 입을 때 체온 보호 이런 것들은 좋은데, 라이트 파일은 국내에서는 소비가 자주 일어나지 않는 것 같고, 지금 내가 입은 미드 파일 중간 정도로 깎아내면 이렇게 딱 매끈하지만 따뜻한 가장 안정적인, 그러니까 내가 구매했을 때 실패 확률이 가장 적은 이제 플리스거든요. 대표적인 게 이제 파타고니아의 신칠라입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그 다음에 하이 파일, 막 셰르파 해가지고 길게 빠지는 것도 있잖아. 이게 여자들이 입으면 조금 귀엽고 또 남자들이 입으면 자칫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데 또 코디를 잘하면 한 끝의 힙스러움을 더할 수 있는 좀 레트로한 무드가 있는 그런 플리스인데, 얼굴이 작아 보인다라는 장점을 가져갈 수 있지만 너무 부해가지고 곰처럼 보일 수 있다. 뭐 대표적으로는 파타고니아 레트로X를 예를 들 수 있겠죠. 국내에서 지금 전개하고 있는 플리스 자켓 괜찮은 것들도 한번 찾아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크림 한번 가봐야죠. 캐피탈 이런 데 이제 힙하게 나와버리잖아. 파타고니아 레트로X 이런 것들 이제 하이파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양털 같은 느낌, 좀 귀여움을 가져갈 수 있지만 자칫 잘못 부해 보일 수가 있다. 이 정도 가격대면 뭐 나쁘지는 않다 생각을 합니다. 어떤 제품들을 보면 진짜 파타고니아가 점령을 했고 이 파타고니아가 근본이고 뭐 다 좋기는 하지만 이 로고가 들어감으로써 뭔가 그 제약이 되는 게 있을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새로운 느낌? 더 감각적인 무드로 연출을 하려고 해도 이 파타고니아 로고가 들어가는 순간 되게 안정적이지만 제한이 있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이 파타고니아가 근본이긴 하지만 내가 추구하는 스타일이 안 맞는다, 아재 맛이 너무 싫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다른 브랜드를 가시는 게 나아요. 이번에 유니클로 니들스 협업 중에 가장 괜찮았던 게 이 스트라이프로 들어간 거, 이것도 이제 mid pile 아니면 그 light pile, micro pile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 다음에 뭐 스투시, 뭐 오클리, 정말 많은 플리스 자켓이 있네요. 이거 스트리트 브랜드에서는 딱 요런 플리스 자켓을 되게 많이 내놓는 것 같아. 컬러 들어가고 배색으로 해가지고 로고 플레이 딱 들어가서 나올 수 있는 기본적인 셰르파. 컬러감 표현도 예쁘고 좋아요 아주. 나이키 6만원대 플리스 자켓 저거 뭐야? 야, 그런 거 어떻게 귀신같이 봤어? 요거 뭐야 지금 얘기한 거야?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실용성 100%로 입는 좀 런닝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냥 지금 시점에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 그런 거고, 패션으로 활용하기에는 좀 애매하지 않나. 실용성 100%로 한번 try and enjoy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좀 비추드리는 건 이런 거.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좀 촌스럽다. 이 플리스가 한 끗으로 촌스러워지거든요. 요즘에는 이런 거를 내 구독자한테 사라고 절대 이야기하고 싶지 않고요. 더레스큐 색감이 좀 예쁘고 디자인이 그냥 유니크하다? 파타고니아가 못 주는 감성을 주고 있다? 누군가는 야 장난 아니야, 국내 브랜드 17만 9천원 뭐야? 이럴 수 있지만 파타고니아가 확실히 줄 수 없는 감성입니다. 그래서 이런 컬러 배색이라던가 디테일이라던가 17만 9천원에 판매할 때 조금 더 퀄리티에 신경을 썼을 거고, 실제로 이 플리스 소재가 막 그렇게 사실 고급 소재라고 보기에는 애매해요. 천연 소재인 울이 있으니까 합성 소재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메리트 있는 디자인으로 뽑아내는 게 이제 더레스큐 29cm가 확실히 더 그 매력적인 것 같아. 내가 개인적으로 봤을 땐 이 무신사에 있는 플리스보다는 이건 딱 10대, 20대 초중반 친구들이 따뜻한 거, 기능성 이런 것보다는 이 푸근한 느낌, 레트로하고 힙스러운 느낌을 가져가기 위해서 좀 디자인적으로 코디용으로 활용하기에 좋은 아이템들이 많다. 디자인적으로는 확실히 팡팡 튀는 아이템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절개나 이런 것들이 재미있게 들어갔잖아. 가격 좋고 디자인 좋잖아. 근데 살짝 오래 입으면 이 팔꿈치나 이런 데 눌림이 생길 수밖에 없는 이런 걸 감안하고 구매를 해야 된다는 거지. 내가 이 디자인적인 느낌을 이 가격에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는 오래 입었을 때 눌림 현상, 털 뭉침 현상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겠다라고 인지를 하고 가셔요. 그리고 보통 이런 가격대의 플리스 자켓들은 안에 바람막이 필름이 없거든요. 바람 그냥 쑥 들어와서 좀 추운데 아 열정으로 버티는 거지 간지 온도를 대신 올리면 되잖아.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지 입기 괜찮은 제품이다. 정말 많은 브랜드에서 플리스를 다루고 있어요 지금. 근데 내가 좀 메리트를 느끼는 플리스는 따로 있는 것 같아. 예를 들면 이런 와일드 브릭스 제품들이라던가 이거는 좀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죠. 신칠라는 빈티지로 이 가격 원래 구매가 가능했는데 지금 시점에서는 불가하다. 좀 이제 고점으로 향해서 나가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가격적인 메리트와 만듦새 그리고 컬러감, 로고 플레이 싫어하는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죠. 이 베스트, 이게 어려워. 너무 예쁘거든요. 파타고니아 이 베스트, 레트로X 베스트. 근데 이런 것들이 진짜 낚시하는 아재 맛이야. 요거 스타일링 잘하면 너무 멋있어요. 도전할 사람들은 도전해보셔도 좋다. 요런 플리스가 좀 약간 살짝 그 쏠림이 있는 플리스? 요게? 근데 이건 괜찮다 생각보다. 눌림이 있을 수 있지만 이 뭔가 양털색으로 싹 오가닉하게 나온 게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정도? 좋은데요? 디스커스? WMC? 아, 이거 디자인은 좋긴 하다. 다 떠나서 놓고 본다면 디자인이 좀 좋긴 한데요? 너무 팡팡 튀어가지고 좀 나는 컬러가 적잖이 섞인 게 좋긴 하더라고. 테케 플리스도 디자인은 괜찮아. 이대로 발이 나오는데? 아, 디자인 괜찮다. 컬러 배색도 좋고. 이거는 확실히 좀 아재맛 안 나게 입을 수 있는 플리스 자켓인 것 같은데요? 그 아재 맛이 싫은 사람들은 오히려 파타고니아보다 이런 브랜드의 제품이 더 잘 맞을 수 있어. 에스피오나지 그런 브랜드들이 사실 안정적으로 잘 내놓긴 하죠. 딱 봐도 깔끔하고 예쁘잖아. 딱 봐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잘 만든다니까? 이 절개 라인 뒤에 들어가는 것도 이스케 바로 나와버리는 유선은 곡선으로 싹 들어가 버리고. 요거는 이제 미드 파일로 볼 수가 있겠네요. 마이크로 가기 전 단계. 마이크로 파일은 진짜 얇아. sweat보다 얇기 때문에 요 정도면은 중간 레이어드 가능하다. 아우터 이너로 입어도 괜찮네요. 그 활용도는 최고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플리스 하면 랩 아이가! 좀 별론데? <laughs> 미안해. 좀 내 취향은 아닌 것 같아. 이 로고가 안 예쁘다. 로고가 안 예뻐서 뭐 디테일이고 뭐고 보고 싶지 않은 느낌이 살짝 있어요. 예, 이거 뭐 괜찮으니까 존중해주세요. 산상기어 플리즈. 내 영어 이름이 플리스 김인 건 알고 있나? 김해줘, 해줘, 해줘, 플리즈, 플리스 김. 그런 내가 플리스 컨텐츠를 하는 게 이 명분이 있잖아. 산상기어 플리스. 야, 잘한다. 아, 힙하다. 이거 지금 좀 resell 80만원까지 오른 산상기어 경량 패딩 컬러잖아. 예쁜데? 여자들이 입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역시 품절? 야, 산상기어 왜 이렇게 잘 돼? 노매뉴얼 플리스 어떤가요? 아니, 이런 게 좋아. 노매뉴얼이 가격이 괜찮잖아. 근데 디자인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뭔가 이렇게 로고 플레이를 확 들어간 것도 아니고 블랙을 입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오래 입어요. 지금 노매뉴얼 플리스 무신 사이즈 6만원까지 떨어져요. 야, 지금 무신 사이즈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야, 개꿀이다 이거. 우와, 가격 좋네. 디네댓 플리스. 아, 디네댓 플리스 좋지. 요건 하나 있어요.
요거. 아, 디네댓은 이 메이킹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만듦새가 너무 좋다. 이런 것들 유니크하잖아. 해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게 슈프림이지 뭐가 슈프림이냐. 근데 눈치 싸움을 좀 하셔야 돼. 디네댓이 시즌 지나면 좀 그래도 할인을 하는 편이잖아. 그래서 그때까지 남아 있어라. 내가 웨이팅 할게. 장바구니에서 잘 여기서 기다려줘. 한 다음에 좀 이따가 세일 한 40% 50% 들어가면 야! 하면서 들어가는, 그때 먹으면 존나 맛있을 것 같은데. 아웃스탠딩 플리스. 아웃스탠딩이 딱 정빵이다. 그냥 플리스 자켓 딱 하면은 생각나는 이미지거든요. 그냥 깔끔하게 기본에 충실해서 만들었다? 이런 게 지금 스타일을 보면서 이야기를 좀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이 어떤 플리스를 추천해달라 그래도 지금 다 괜찮은 플리스만 이야기하고 있는데 내가 그 사람의 스타일을 모르잖아. 이거 추천하고 안 하고 자체가 이거 말이 안 돼요. 핀터레스트로 가자. 여기서 나의 favorite 플리스 자켓 코디를 찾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이렇게 이제 신칠라 같은 경우에는 이너로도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다 보니까 이런 코디 나 진짜 완전 개 good best 1 tier 코디라고 생각을 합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딱 이렇게 깔끔하게 갔는데 벗을 때는 포근한 느낌. 아, 이제 겨울이 왔네. 아, 나 파타고니아 플리스 하나 입을게. 아, 단열재의 역할, 자신의 기능, 자신의 역할이 뭔지 충실히 그것을 이행하는 파타고니아의 딱 스타일링, 1 티어 스타일링이지 않을까. 아니면 아예 이렇게 아웃도어 스타일로, 아, 나 지금 탐험하고 있는데 잠깐 이제 터키 어바웃 좀 해볼까? 이런 스타일로 입는 스타일. 전설의 사진 나왔다. 여기에 뭐 트렌디한 스타일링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굉장히 쿨하고 멋있죠. 이게 플리스 자켓이다 이 얘기야 지금. 이런 코디도 너무 좋잖아요. 이게 요즘 코디라고 저는 느껴져요. 데님에다가 또 클락스에다가 모자 툭 눌러 쓰고 매치하는 거. 또 신기하게 레이어링을 바꿔서 한 것 같아요. 파타고니아 기본 코디, 따라하기 좋은 코디. 내 기준에서 봤을 때는 이게 그냥 기본 코디? 멋있지는 않은 그냥 기본 코디로 잘했다 정도의 느낌인 것 같아요. 나는 보통 파타고니아 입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입기는 하거든. 그냥 비니 툭 눌러 쓰고 추리한 느낌, 아웃도어 느낌, 요 감성으로. 아, 멋있다. 이분도 되게 멋있네요. 이 컬러가 사기인데? 핑크 컬러? 이렇게 좀 보면 로퍼랑 지금 매치를 한 것 같거든요. 이런 스타일링이 멋있는 것 같아. 파타고니아 지금 현 시점에서 스타일링 한다 했을 때 가장 멋있는 코디이지 않을까. 특유의 이제 꾸안꾸 무드 가져가면서 뭔가 아웃도어 신발이 아니라 구두에다가 매치를 해버리는 이런 느낌이 지금 남자들도 편하게 할 수 있는 파타고니아 스타일링 아닐까요? 너무 멋있죠? 야, 이 코디 좋다. 야, 이거 야, 이거 입력해. 후드 안에 얇은 거 레이어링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 하는 거 귀여워. 그냥 멘트 바로 나오는데? 너무 좋은데? 개인적으로 좀 피해야 될 스타일링. 아, 요즘에 이렇게 입는 순간 바로 영폰티 멘트가 팍 040, 050, 060 이거 갈겨버리기 때문에 이거 좀 이제 주의하셔야 되는 스타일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스트리트 브랜드의 플리스 자켓을 하나 가지고 있다면은 그냥 이거 지금 파타고니아 입긴 했지만 여기다 그냥 교체해서 입으면은 스무스하게 잘 어울려버리는, 여기서 고르면 될 것 같아. 내가 원하는 방향이 뭔지. 컬러 배색 이런 거 없고 one tone으로 로고 없이 입고 싶다라고 하면 이제 이런 스타일링으로 가는 거고요. 캐피탈 같은 거 입으면 또 이런 느낌이 좀 날 것 같아요. 패턴 많이 들어간 것들 있죠. 이런 느낌이 조금 날 수가 있다. 아, 그렇지. 정석적인 코디예요. 정석적인 코디. 모자에 약간 좀 one point 가져가 주면서, 화려하게 가져가 주면서 깔끔하게 슴슴하게. 이런 게 쉽지 않아. 이런 파타고니아 레트로X 같은데 이런 제품들이 쉽지가 않아. 스타일링하기. 뭔가 어떻게 스타일링해도 귀여워져 버린달까? 이런 컬러들이 쉽습니다. 예, 약간 cool tone, warm tone, 톤이 짙은 것들이 스타일링하기에 훨씬 유리하다. 파타고니아만 사라고 얘기하는 건 또 아니거든요. 저는 파타고니아를 보고 있긴 하지만 뭐 어떻게 보면 원조기 때문에 보고 있는 거고, 굳이 파타고니아가 아니어도 된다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거 구매하셔라. Resell 오른 거는 절대 구매하지 마셔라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요. 괜찮은 플리스 자켓 깨또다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